하루에 2,000명, 3,000명씩 코로나 상황인데 저희 홈페이지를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품을 예약을 하지만 그 상품 외에 다른 상품들이 계속 예약이 꽂히더라고요.
승우 여행사에 대해서 또 이원근 대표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회사는 2대째 여행업을 하고 있는 전통 여행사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1971년도에 국내 여행사에 취직을 하셨고요. 그리고 1997년도에 승우여행사를 창업을 하시고 99년도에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1년 복학을 안 하고 승우여행사를 초창기니까 좀 이렇게 아버지 밑에서 봐드리다가 대학교 졸업도 못하고 지금 현재 25년째 승우여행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졸업장을 못 받은 거네요.
대학교 졸업장 못 받았습니다. 아, 네.
<laughs> 완전 이제 그 도와주다가 일 도와주다가 이제 계속
한 4년쯤 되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네가 계속 여행을 할 것 같은데 대학교 졸업장이 필요하겠냐 라고 이렇게 회유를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저도 그때 뭐 학교 성적도 계속 여행하면서 하니까 나오지도 않고 해서 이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네. 작년에 이제 혁신 바우처 대상 그리고 또 국무총리상까지 받으셨는데 아마 팬데믹 때 가장 성장한 여행사를 꼽아라면 이제 승우여행사 사례가 이제 저도 이제 발표 때 자주 이야기합니다.
네.
이러한 그 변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어려운 시기 때 그걸 뚫고 나가는 무엇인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러한 계기나 그리고 또 성장하게 된 원동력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코로나 때 사실 저희도 되게 막막했죠.
네.
직원도 6명 정도밖에 없었지만 그중에 5명이 코로나 때 나갔었고, 그때 저희가 없었기 때문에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우리 회사가 너무 없었기 때문에 성장을 할 수가 있었고 새로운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계별로 이제 시도를 하는데 우리 회사가 20년이 넘었던 상황이라 팬덤은 있었고 고객들은 있었는데 다른 데처럼 아예 문을 닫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고용유지 지원금 이런 걸 또 단 한 번도 받지 않고 직원 한 명이랑 같이 우리 회사는 계속 있다라는 걸 고객들한테 계속 그 시그널을 줬어요. 신호를 계속 주고 그러면서 처음으로 시도한 게 한 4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안심여행이라 그래서 버스 한 차에 한 좌석에 두 좌석에 한 명씩 앉는 21좌석제를 만들어서 안심하게 여행할 수 있다. 넉넉하게 사람하고 이제 뛰어서 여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걸로 시작을 해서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트레킹 그리고 사람 없는 곳, 원래 저희가 오지 전문이었기 때문에 사람 없는 곳을 가니까 유명 관광지가 아니고 하니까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오시다 보니까 계속 꾸준하게 여행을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쉬는 주 없이, 그러니까 2020년 6월부터 거의 쉬는 주 없이 이렇게 진행을 했고, 그러면서 새로운 시도를 함에 있어 모든 사람들이 열어서 보게 돼서 인정을 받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팔도유람 24박 25일이라는 전국 일주 여행을 500만 원짜리 상품을 만들었을 때도 반응이 굉장히 좀 양갈래였지만 미쳤다 뭐 그런 반응도 있었고, 그리고 이건 진짜 할만하다라고 하면서 이슈가 되면서 그 이외의 상품들이 예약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계속 하나하나 성장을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 그런 소리도 많으셨죠. 예.
그리고 또 좋은 분들이 그때 당시에 많은 어드바이스 해주시고 해가지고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덩치가 큰 여행사일수록 바로 문을 닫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런데 이제 작은 여행사들은 이제 뭐 큰 여행사, 작은 여행사 가리지 않고 다 문을 닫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회사는 문 닫지 않았다.
네.
그리고 끊임없이 시도를 했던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때 저도 이제 승우여행사하고 매일 또 대화 나누면서 이제 아, 이렇게 요렇게 또 한번 해보면 어떨까? 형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계속 시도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회사들은 다 문 닫고 뭐 하지? 이러고 있을 때 무엇이라도 해보는 것, 이런 자세가 중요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딱, 야, 이제 모객이 되구나. 이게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모객이 되구나. 이제 우리가 이게 터졌다. 이런 느낌이 들었을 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떠한 상품이었고 또 어떻게 이게 모객이 되기 시작했던지.
그때 제가 진짜 그때 하루에 상품을 팬데믹 그 코로나 때 하루에 상품을 제가 10개에서 한 20개 정도 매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만들고 지우고 만들고 지우고 계속 하다가 아까 잠깐 얘기한 팔도유람 24박 25일이라는 상품이 10월 달쯤에 한 언론사 매일경제신문사에서 간큰 여행사라고 하면서 보도자료가 나왔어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엄청난 댓글과 이제 좋아요, 환하요를 엄청나게 왔어요. 그러면서 예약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그때 처음으로 제가 코로나 전에 승우여행사 홈페이지가 하루에 접속자 1000명만 돼도 너무 좋겠다라는 거였는데, 그 기사가 나고 나서 하루에 2000명, 3000명씩 코로나 상황인데 저희 홈페이지를 들어오는 거예요.
와.
그러면서 그 상품을 예약을 하지만 그 상품 외에 다른 상품들이 계속 예약이 꽂히더라고요.
아.
그게 그때 효자 노릇을 한 게 신안섬 있다 라는 상품이었어요.
음.
그때 지금은 퍼플섬 12사도 이런데 그때는 신안 여행을 아마 여기 대표님한테도 제가 신안 패키지 만들려고 합니다 하니까 반대하셨어요.
네, 맞아요.
신안은 모든 패키지가 망한다.
맞아요.
근데 저는 그때 브랜드를 만들었죠.
음.
아름다운 신안 섬 있다 해가지고 섬과 섬을 잇는 트레킹 코스를 만들었던 게 지금의 퍼플섬이 이런데 그때는 저희는 퍼플섬이 아니었죠.
음. 네.
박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걷는 상품, 12사도 걷는 상품을 만들어서 했는데 그 상품이 반응이 가장 좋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반응이 좋았는데 지금 4년, 5년이 지난 지금도 제일 잘 나가는 상품입니다.
음. 네. 야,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뭐 예술, 역사여행, 그리고 수도권 서울 가까운 지역에 1시간 거리 여행들은 어렵다.
네,
패키지로. 또 섬여행 쉽지 않다. 일부 섬만 제외하고는 했는데 사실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 편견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신안까지 그 멀잖아요. 그 버스 타고 가는 거리도.
네,
그런데 이제 신안 그 섬에 대한 환상을 좀 제대로 좀 심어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 근교 여행이 그 전까지 패키지에서 안 됐어요.
네, 네. 예, 맞아요.
안 됐는데 팬데믹 이후에 달라진 게 저희가 여주 상품을 만들었었어요.
음.
그때 여주의 여강길이라고 여주 남한강길 둘레길을 동학의 길이라고 오픈을 하는데 그걸 저희 보고 금목액을 해달라고 12월 달에, 그러니까 2021년도 12월 달인데 그래서 근교는 트레킹을 사람들이 안 갈 건데 한번 해볼게요 하고 오픈을 했는데 하루 만에 10대가 바로 마감이 된 거예요.
오. 와.
그 다음에 연천 거를 만들어 연천 거 바로 모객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서울 둘레길을 하는데 이게 80명씩 오픈하자마자 다 마감이 돼요. 그래서 이제 니즈가 아, 근교에 있는 곳도 여행사를 통해서 간다.
음.
그래서 왜 가시느냐, 개인적으로 가면 되는데라고 물어보니까 혼자 걷는 게 너무 두렵다라는 거예요.
오. 오.
그러니까 여러 사람과 걸으면서 걸을 땐 자기만의 시간이니까 그렇게 해서 걷겠다 하면서 서울 근교도 굉장히 많아졌고, 그래서 지금 완전히 달라진 게 그런 거죠.
음.
그리고
음.
저희가 그 팔도 유람 여행에서 어떤 걸 진행을 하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여행이 가치로 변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여행을 하신 분들이 이 여행지에 새로운 걸 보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전국 25일 여행을 하면서 내 남편과 내 반려인과 아니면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이 여행을 했다는 추억을 만드는 가치 여행이 이제 또 아무리 돈이 비싸도
음. 음.
구매를 한다라는 걸 느꼈던, 네,
음. 그러니까 여행이 팬데믹 이후에 분명 변화된 거는 맞네요.
많이 변화됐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또한 이제 가치 중심의 여행으로 한 단계 좀 성숙해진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아버님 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승우여행사 하면 이종성 회장님이 아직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승우여행사가 이제 아버님 중심, 그리고 이원근 대표 중심, 이렇게 이제 가다가 지금은 상품 중심으로 좀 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러한 부분이 아버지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되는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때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래 산악인이셨고 백두대간을 6번 종주를 하셔가지고 대한민국에 모르는 곳이 없으셨어요.
네.
그래서 알지 못하는 곳을 개발을 하고 상품화를 만들었던 시대가 아버지 세대였던 거예요.
음.
그때는 이제 정보가 정확하지가, 정보의 공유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터넷도 잘 안 됐을 거고, 그때 당시에 여행사 홈페이지도 별로 없었고, 오로지 언론 신문, TV 이쪽에서만, 굉장히 있었을 때 아버지는 새로운 곳을 개척하는, 예를 들면 코리안 지오그래픽 투어라고 해가지고 최초로 한국 야생화 트레킹 상품을 만들었고, 그때 최초 만들었던 게 곰배령, 그렇죠.
네, 네. 네네. 네. 네. 음. 음. 곰배령, 아침가리, 뭐, 태백, 맞아요.
아침가리, 태백의 금대봉 이렇게 만들고, 신두리 해안사구 이런 거 트레킹하는 거 만들고, 그 이외에도 설악산 흘림골 이렇게 만들면서 모르고 있는 정보를 알려주면서 상품화를 만들어서 갔던, 대신 아버지의 철칙은 자연보호.
금대봉. 네. 음. 음. 음.
아무리 많이 신문에 대서특필돼서 막 예약이 너무 많이 들어와도 딱 80명 이상은 예약은 안 받으셨어요.
음.
왜냐면 그 자연이 망가지기 때문에 받질 않으셨어요.
음. 맞아요. 근데 그걸 또 다른 여행사들이 카피해가지고 완전 대량으로 막 열대 스무 대씩 온 거잖아요.
그리고 10대, 20대씩 왔죠. 예. 근데 저희만이라도 그렇게 하자.
네.
이제 우리가 선두주자였으니 우리만이라도 지키자 해가지고, 심지어 곰배령을 처음 개발했을 때는 저희 그 인제군 종량제 봉투 저희가 사가가지고 손님들 보고 쓰레기 다 주스라 그러고, 같이 트레킹하는 사람들 쓰레기 주우라 그러고, 저희가 종량제 봉투에 다 담아가지고 오면서 인제군에다 버리고 오고 그 작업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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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네. 음. 네네.
그때는 이제 그 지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다가 저는 이제 그 여행지, 유명 여행지가 아니라 브랜딩을 하고 싶었고, 컨텐츠를 모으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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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팬데믹 때 가장 신경을 썼던 게, 컨텐츠를 모아서 브랜드를 만들자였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곰배령 야생화 트레킹 이런 게 아니라 한국의 야생화 트레킹이라고 해서 뭐 6월에는 어디, 7월에는 어디, 8월에는 어디 코스를 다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여행지는 여러 개나 상품은 하나인 거죠.
네.
그러니까 브랜드가 되는 상품, 그러니까 아까 신안섬 있다, 신안섬 있다를 이제 1편이 뭐 그 섬티아고 이런 거고, 2편이 우이도, 3편이 어디에서 섬 있는 거, 그리고 뭐 영주 야한밤에 해가지고 뭐 소수선을 밤에 가는 거, 시간 바꿔서 가는 거 해가지고 테마를 만들고 브랜딩을 해서 그거를 계속 손님들한테 인식을 시키면서 그게 이제 새로운 여행지처럼 오르내리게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이제 직원들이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같이 있던 직원들이 좀 성장함에 따라서 직원들의 의견이 냈던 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상품 위주로 하는데 그 상품이 기존에 있었던 상품이 아니라 본인들이 답사가고 한 상품들을 만들면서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했어요. 아마 대표님 잘 모르실 텐데 이제는 이 여행 상품이 저희 회사에서 첫 시도한 건데 오픈일을 미리 예진을 해요.
오, 그 재밌다.
그러니까 어떤 여행 5월 1일 17시에 오픈합니다.
예. 어,
이거를 올해 처음 시도를 했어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성공적이어서 어저께 오픈한 영월 상품이 5분 만에 마감됐어요.
오,
모든 일정이.
오, 그냥 기다린다는 거네.
사람들이 계속 기다려요.
와,
그러면서 예약 못한 사람들 화가 난다부터 뭐 컴플레인도 굉장히 많아요.
음.
스마트폰 잘 못 쓰는 사람은 가지도 말라는 거냐부터 이거는 욕은 먹지만 반응이 있다라는 거를
그리고 또 플랫폼에 머무르게 하잖아요.
계속 머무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문자나 카톡이나 뭐 네이버 밴드에 뭔가 알림이 오면 사람들이 재빠르게 누르게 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신규 상품을 예전에는 여행사들이 신규 상품을 만들면 그냥 홈페이지에 올리고 프로모션 만들고 그리고 그 후에 프로모션 이 뭐 문자나 광고가 나갔다면 저희는 다 꽁꽁 숨겨놓고 한 번에 오픈해서 한 번에 문자를 딱 보내서 합니다.
그러니까. 음,
근데 그 전에 이 어떤 상품이 언제 오픈할 거라는 걸 저희가 계속 주시를 줘요.
음, 음,
계속 그런 광고 나간 다음에 딱 오픈하면 뭐 10분도 안 돼서 마감되는 상품도 있고 지금 그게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그걸 좀 집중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회장님과 이제 이원근 대표 때는 개인 중심이었다가 이원근 대표 때 이제 콘텐츠 중심으로 테마 상품 중심으로 바꿨는데 최근엔 또 이제 마케팅까지 또 이제 또 강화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도 승우여행사 요즘 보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기사 위주로 했는데 방금 이러한 부분들, 마케팅, 이러한 아이디어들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저희 마케팅 담당, 그러니까 컨텐츠 마케팅 팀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그게 있구나.
그래서 거기에 인력이 지금 5명이 있어요.
오, 그렇게 많아요?
디자인하는 친구, 기획하는 친구, 답사 가서 컨텐츠 만드는 친구, 상품 같이 기획하는 친구, 그리고 블로그나 SNS 하는 친구, 이게 5명이 있어요.
오, 음, 음,
그래서 그들이 매일 회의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완전 다른 게 젊은 층이죠.
어, 음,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 92년생, 그리고 95년생부터 해가지고 쫙 그런 친구들이 계속 아이디어를 내요.
음, 아,
그래서 첫 번째 아이디어를 냈던 친구가 지금 저희 코로나 때부터 같이 있는 친구 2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승우여행사 서포터즈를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음, 어, 좋다. 예.
그래서 지금 올해가 5기째입니다. 네, 4기째예요.
아, 음,
4기째인가 5기째인가 이런데, 인스타 조회수 높은 사람, 그리고 블로그 잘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여행을 가자.
음,
여행을 갈 때 같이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저희 원래 초반에 이걸 만들었던 거는 저희가 항상 만차가 되진 않잖아요. 버스 만차가 안 되니까 한두 좌석 있을 때 이 사람들을 태우고 가서 여행을 시켜주고, 그리고 블로그를 쓰거나 SNS, 인스타나 이런 데 올리게 하자라고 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오, 오히려 <laughs> 지원을 안 할까 걱정했는데.
엄청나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서 지금 올해 저번 달에 저희가 오픈을 모집 공고를 했을 때는 200명이 신청을 했어요.
와, 대박이네요.
그러니까 젊은 SNS 그 덕에 인스타에서 젊은 이 tracker들은, 인스타는 tracker들은 승우여행사가 트레킹 전문이라는 걸 다 알고 있대요.
젊은 친구들이, 와, 이 진짜 오던데.
젊은 친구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 쪽에 계속 오게 되고, 실제 유명한 인플루언서도 저희랑 같이 갔다 오고 승우여행사랑 같이 갔어요.
음,
막 이렇게 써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마케팅이 되게 강화가 됐고, 그건 이제 젊은 층이라고 해서 이 친구들이 또 브랜드를 오지고 트립이라고 젊은 층만 가는 여행을 만들었었고요.
그러네요. 음, 음,
또 이제 이 시니어층 대상으로는 이제 카톡, 네이버 밴드 이런 쪽으로 또 강화해서 그렇게 two track으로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궁금한 게 분명히 세대 교체는 한 것 같은데 기존의 고객들이 60, 70대까지 지금 고령화됐다고요.
네. 네.
그분들이 지금 이제 뭐 20, 30대 유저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가 있어요. 여행 상품에.
못 어울립니다.
아, 그렇죠.
못 어울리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가 기분 나쁘지 않게 카테고리를 바꿔요.
예. 음. 아,
카테고리를 바꿉니다. 예를 들면 내 무릎은 소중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시니어들을 위해서 쉬운 곳을 걷게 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하는 층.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젊은 층은 오지거 트립, 뭐 아웃도어 챌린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젊은 층이 가는 거.
음,
그래서 완전 분리를 시켜서 딱 누가 봐도 아, 여긴 젊은 사람들이 가는구나, 여기는 시니어층이 가는구나 라는 상품이 확실히 구분이 돼 있어요.
음,
홈페이지 내에서. 거기에 이제 외국인, for foreigner라고 카테고리를 또 만들어서 외국인이 갈 수 있는, 근데 외국인이 가는데 외국 사람만 가는 게 아니라 한국 trekker들과 함께 가는 그 여행을 지금 오픈을 했는데,
음, 외국인들. 음, 진행은 뭐 영어로 하는 거예요?
진행은 영어, 우선은 영어예요.
아,
근데 그거에 대해서 보고 해외에서 연락이 오고 있어요. 트레킹을, 우리 회사 워크샵을 한국으로 가는데 너희랑 트레킹을 하고 싶다 라면서 오는, 하고 mingling이라 그래서 한국인이랑 외국인이랑 같이 여행하는 걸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야, 그게 진짜 오리지널 로컬 투어죠.
네, 저희도 맞아요.
외국 가면 다 영어로 하잖아요. 예, 예,
저희도 외국 가서 one day tour나 뭐 1박 2일 투어를 가는데 버스 안에 한국인만 죄다 타 있으면 이게 한국인지 외국인지 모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저희도 외국인이랑 같이 여행하고 싶은데 그걸 저희가 지금 시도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건 진짜, 진짜 찐이네요.
네.
이런 여행들이 좀 많이 만들어져야 되는 건데, 외국인은 외국인들끼리만, 뭐 한국인은 한국인들끼리만 하는 여행은 지금까지 계속 해왔으니까, 예.
네, 네. 맞아요.
섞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성우 여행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하고, 향후에 이제 성우 여행사의 방향성을 좀 듣고 싶어요.
저는 inbound 여행이 결국 승우여행사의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요즘에 들어서 생각한 게 아니라 여행사에 입사하고 10년 정도, 10년 차 때 진짜 우리나라 좋은 곳이 많다라는 걸 10년 차째 알았는데 이거를 한국 사람들한테만 보여주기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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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에 대한 고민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한국의 여행이 가장 외국인한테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저는 한국을 누구보다 많이 다녔다고 자부를 하니까 한국의 매력은 서울의 거점을 두고 오늘 하루는 설악산 갔다 오고, 그 다음 날은 변산반도 갔다 오고, 그 다음 날은 신안 갔다 오고, 그 다음 날은 부산 갔다 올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후지산을 간다 하면은, 일본의 후지산을 간다 하면은 몇 박 며칠 휴가를 내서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다 당일권이에요.
음, 음,
이걸 장점으로 둬서, 근데 당일권으로 충청도 가고 전라도 가고 강원도 가고 뭐 서해안 가고 이게 보는 게 또 다 달라요. 이게 새로운 걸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이걸 느낄 수 있는 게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우리나라의 inbound를 이런 식으로 정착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예, 그래서 올해 1월부터 시작을 했고 제가 짰던 플랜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직원들 지금 인력난 때문에 심각한데 승우여행사는 또 지원이 그렇게 또 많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네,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전 고졸이잖아요.
<laughs> 네.
<laughs> 고졸인데 <laughs> 대학 제적이죠.
<laughs> 중퇴죠. 대학 중퇴.
네.
예. <laughs>
그래도 국립대 제적입니다. <laughs> 근데 갑자기 학벌 좋은 친구들이 저희한테 막 너무 신청을 하는 거예요.
예.
S대도 있었고요.
오, 대박이네요.
진짜, 아, 네, 막, 관광으로 되게 유명한 학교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학교 학생들도 막 지원을 하고 지금 와서 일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원자도 굉장히 많고, 왜 우리 회사로 오느냐라고 하니까, 자기가 원래 하고 싶었던 여행을 하고 있다.
음,
급여 상관없이.
음, 음.
심지어 지금 거주지가 안동인 친구가 취직해서 지금 신입으로 왔어요.
<laughs>
그래서 안동인데 우리 회사에 왜 지원했냐 했는데 저희 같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었고, 근데 안동이나 그쪽에는 이런 여행사가 없으니까 안동에서 일로 지원을 하고 지금 친척 집에 머물면서 살고 싶다.
음, 음.
또 어떤 친구 또 한 명은 가평에서 출근한 친구 있어요.
와. 음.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승우 여행사가 여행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여행사고 그 가치를 추구하는 여행사다 보니까 그게 동조하는 이제 젊은 세대들도 분명히 있고 그러한 부분 때문에 또 승우 여행사에 지원하고 승우 여행사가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여행업에 계실 분들인데 지자체 계신 분들도 계신가요?
지자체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예.
네. 근데 우리나라가 진짜 여행하기 너무 좋은 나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외국인들한테도 여행하기 너무 좋은 나라고 각 바로 옆에 붙은 도시도 다 다른 느낌의 여행지가 있고 이런 곳인데 너무 가격으로만 좀 싸게 싸게 이렇게 해서 할인하고 이런 여행보다는 진짜 가치 있고 뭔가를 특별한 체험을 하고 뭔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제 우리나라의 소비자의 눈높이가 되게 높아졌거든요. 근데 여행업에 있는 여행사분들이나 지자체 관광과 분들이나 뭐 관에 계신 분들은 아직도 옛날 코로나 전에 그 자리에 있는 건 아닌가라는 되게 걱정을 하는데 걱정스럽습니다.
맞습니다. 음,
근데 아무튼 좀만 바꿔서 한다면 우리나라 저는 국내 여행이 정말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들한테도 굉장히 매력적인 컨텐츠도 좋은데 K-팝, K 문화까지 있으니 거기다가 뭐 음식 문화도 다 다르고 하니까 이거는 잘 우리만의 특징을 내세워서 다른 데 잘 되는 거 따라하지 말고 우리만의 걸 만들어서 브랜드를 만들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잘 하면 우리나라가 관광 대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아, 정말 그 생태계를 생각하는 이야기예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내만 잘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관광을 위해서 우리 가치 중심의 생태계를 만들어야지 지원도 많이 하고 우리 여행업에 또 지원을 많이 해줘야 좋은 상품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건데 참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 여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